베리의 헬로 토이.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역시 백조는 호수에 있을 때 가장 우아하지. 먼저 베리의 영상을 보기 전에 좋아요 꾹 쏴, 구독도 꾹 쏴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 베리가 토이트리에서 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요괴 메카드의 새로운 요괴 엘레강스왕과 새로운 요괴 라이더 드래곤킹이에요. 우와, 드래곤킹은 과연 어떤 요괴 라이더일지 베리랑 함께 엘레강스왕 드래곤킹과 함께 신나게 놀러 가볼까요? 슝슝슝. 먼저 상자를 살펴보면 여기에 애니메이션 속 엘레강스왕이 있는데요. 우리 엘레강스왕이 엄청 우아한 포즈를 취하고 있죠. 친구들, 엘레강스왕은 우리나라의 고니라는 친구가 요괴가 된 건데요. 백조, 고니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리안, 그리고 여기에는 드래곤킹. 리안이 드래곤킹이랑 관련이 있을까요? 어떤 얘기인지는 애니메이션을 보면 나오겠죠? 그럼 우리 상자를 뜯어볼까요? 빵! 새로운 요괴 라이더 드래곤킹! 우와, 마치 에반이 용의 모습이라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요? 위에 에반 뿔도 주황색, 파란색 바디. 어때요, 친구들의 생각은? 프랑스 사교계의 주인공 같은 우아한 요괴 엘레강스왕. 엘레강스왕은 파티를 좋아한다. 허영심이 있어서 말끝에 스왕 스왕이라고 하면서 자신이 swan인 점을 드러내고 물 밖에서 뒤뚱거리는 모습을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아 물 밖으로 절대 나오지 않는다. 짠! 상자를 뜯으면 랜덤 메카드 3장, 그리고 드래곤킹과 요괴볼 엘레강스왕! 엘레강스왕의 기술이 적혀있는 기술 박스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먼저 랜덤 메카드에 새로운 요괴가 나왔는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 메카드! 짜잔! 모끼롱의 지라프 킥! 블루 30점! 우리 지난번에 모끼롱 리뷰했었죠? 여기서 보니까 또 반갑네요. 두 번째 메카드! 짜잔! 오! 독소갈의 정갈의 독설! 레드 50점! 독소갈은 친구들 독설을 하는 요괴인가봐요. 아주 나쁜 요괴. 독설이라는 거는 남의 마음에 비수를 꼽는 말을 하는 거죠. 이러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막 이렇게 뒷짐도 하나 지고 <laughs> 야, 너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왜 그렇게 했어? 그러니까 너가 막 이렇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세 번째 메카드! 짠! 엘레강스왕의 발바스왕! 블랙 30점! 친구들, 지난번에 모끼롱 리뷰했을 때 랜덤 메카드에 짜잔! 엘레강스왕의 퍼덕스왕이 나왔는데요. 두 번째 메카드가 나왔네요. 마지막은 윙윙스왕인데 나중에 함께 살펴볼게요. 이렇게 보니까 오리발 같은 게 있잖아요. 우리 백조 고니의 발이 막 여러 개가 있어요. 아마 다른 요괴를 이렇게 발로 밟아서 하는 기술인 것 같죠? 그럼 우리 엘레강스왕을 팝업시켜볼까요? 짠! 드래곤킹 엘레강스왕 요괴 소환! 나는 차갑고 우아한 얼음 백조 엘레강스왕! 슝! 후! 짜잔! 반가워, 베리의 헬로토이 친구들. 안녕, 엘레강스왕. 넌 정말 우아하구나. 이렇게 날개를 피고 있는 모습도 엄청 우아하게 피고 있어. 그럼 우아 빼면 이 엘레강스왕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어때? 내 우아한 춤솜씨. 우와, 멋있어, 멋있어. 다른 요괴들은 막 우악스럽고 벽을 깨고 킁킁 냄새 맡고 하다가 엘레강스왕을 보니까 나도 우아해지는 기분이라고 할까? 그럼 나 같은 엘레강스한 친구들은 우아하게 파티에서 홍차나 마시고 노는 거지. 요괴들끼리 무슨 배틀이야. <laughs> 오, 좀 남다른데? 아, 엘레강스왕, 너의 속성을 보여줄 수 있어? 그럼 잠깐만. 띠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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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뚱. 짠! 내 속상은 바로 등 뒤에 있어. 무슨 색이야, 무슨 색? 오, 파란색이긴 한데 엘레강스왕, 너 걸음걸이가 왜 그래? 응? 내 걸음걸이가 어때서? 내 뒤뚱거리는 걸음걸이를 본 건가? 절대 안 들키려고 했는데. 마치 오리 같았다고나 할까? 너는 되게 우아하게 춤도 잘 추는데 걸을 때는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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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걷네. 아, 그래서 내가 물 밖에 나와서 이렇게 하는 게 싫다니까. 아니야, 난 우아하게 갈 수 있어. 뒤뚱 옆으로 퉁퉁퉁퉁퉁퉁 걷다가 마지막에 뒤뚱 한 것 같은데? 응, 아니라고. 빨리 빨리. 나의 기술을 보여줄게. 아휴, 들킬 뻔했네. 다른 걸로 화제 전환을 해야겠어. 베리, 내 기술이 궁금하지 않니? 뒤뚱 뒤뚱 뒤뚱. <laughs> 너 기술? 기술 보여줄래? 그럼 내가 기술을 보여줄게. 엘레강스왕, 내가 저번에 목기롱에서 모았던 거랑 오늘 나온 거랑 벌써 두 장이나 모았어. 아주 우아해요. 박수. 짝짝짝짝짝짝짝짝. 뒤뚱? 어? 뒤뚱? 아니야, 아니야. 자, 첫 번째 기술. 사정없이 밟아줘라. 밟아 스왕. 연속 발차기로 공격한다. 스왕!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스왕 스왕.
이건 마치 목기롱의 지라프 킥이랑 비슷한데 발차기 공격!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나랑 목기롱을 비교하다니 나처럼 우아한 애랑 목기롱을 감히? 같은 요괴끼리 너무한다. 그럼 베리가 두 번째 기술도 알려줄게요, 친구들. 짠! 날카로운 깃털 공격! 버덕스왕! 얼음 깃털을 날린다. 또 난 왜? <laughs> 그럼 마지막 기술도 알아볼까? 휘몰아치는 날개바람! 윙윙 스왕! 날개로 바람을 일으켜 공격한다. 또 난 왜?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역시 백조는 호수에 있을 때 가장 우아하지. 나나나나나나나나. 찌찌찌찌. 우아한 척하기는 호수가 얼마나 더러운데. 빠뿅. 그렇게 말이야. 호수에서 저렇게 우아한 척하면 누가 알아주나? 목이 긴 건 나랑 비슷해서 좀 마음에 드는데? 찌찌찌찌. 쟤랑 친해지겠다고, 목기롱? 그래, 같이 친해지면 좋지. 그래, 새로운 요괴 친구가 생기면 우린 좋지. 그럼 내가 먼저 가서 말 걸어볼게. 빠뿅! 빠뿅! 안녕, 코니. 너는 누구니? 나나나나나나나나. 어머, 새로운 요괴잖아? 안녕. <laughs> 여기 뒤에 있는 목기롱이랑 놀쥐랑 친구랑 내가 놀러 왔는데 너도 같이 놀래? 글쎄, 나는 땅에서 노는 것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난 이렇게 유유자적 헤엄을 치면서 노는 게 좋다고. 사실은 땅에 가면은 걷는 게 이상해서 들키기 싫어. 콧대는 높군. 그렇단 말이지. 알겠어. 빠뿅! 빠뿅! 찍찍찍찍. 저 코니가 뭐래? 이봐, 나는 엘레강스 왕이라고. 깜짝이야. 우리랑 놀고 싶어 하지 않다더니 쟤 우리랑 놀고 싶은 것 같은데. 글쎄, 자기는 호수에서만 논다고 하는데. 촉이 온다, 촉이 와. 나한테 좋은 수가 있어. 나의 최면술로 저 코니, 아니 엘레강스 왕을 나오게 하는 거지. 뭐라고 하는 거지? 짠! 안녕, 엘레강스 왕. 나는 목기롱이라고 해. 어머, 너도 목이 긴 게 참 우아하게 생겼구나. 자, 지금부터 내 눈을 잘 바라보세요. 호수에서 나와서 땅을 걷고 싶어 한다. 우리랑 놀고 싶어 한다. 야! 이게 무슨... 난 나가고 싶지 않단 말이야. 내 뒤뚱뒤뚱한 걸음을 보여줄 수 없어. 내 눈을 바라봐. 지금부터 엘레강스 왕은 춤을 춥니다. 나는 호수 속에서나 우아하게 출 수 있는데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찌찌, 쟤 지금 춤춘 거야? 어? 저렇게 우아했던 새가 저렇게 막 춤을 춘다고?
물 밖으로 절대 나오지 않으려 했는데 아, 왜 이렇게 내 몸 말을 안 듣는 거야? 아, 창피해. 짠, 친구들, 오늘은 요괴볼 엘레강스왕과 새로운 요괴 라이더 드래곤 킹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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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예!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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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여라. 얘들아, 놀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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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와! Hello, hello, hello.